와, 와, 야, 그냥. 내일은 낚시왕입니다. 저는 노지에서 크게 두 가지 채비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는 그동안 영상 속에서 많이 보아왔던 이락 swivel 채비를 사용하고 있고요. 나머지 한 가지는 낚시 친구들끼리 얘기를 하는데 제가 스쳐도 사망 채비라고 아주 가벼운 채비로 찌와 함께 붕어로부터의 이물감을 최소화시키는 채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하면서.
그래서 지금 이 채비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그걸 필드에 나가서 직접 잡아보는 컨셉을 가지고 오늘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맺어 있는 원줄 1.75호 카본줄을 자르겠습니다. 1호 원줄을 매도록 하겠습니다. 0.7g짜리 전자찌입니다. 0.45g짜리 작은 핀도래를 연결합니다. 0.85 목줄로 바늘을 맵니다. 이렇게 찌탑이 두세 목 나와 있는 상태에서 좁쌀봉돌이 바닥에 살짝 닿은 상태로 낚시를 시작합니다. 안 쓰는 오토바이가 하나 있는데요. 오늘은 가까우니까 이거 타고 갔다 와보겠습니다. 한번. <laughs> 오늘은 다른 때랑 다르게 오토바이를 타고 이렇게 목적지에 왔습니다. 아까 만든 1호 원줄에 0.85 목줄 그리고 0.7g 찌로 물고기를 여러분과 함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큰 붕어가 뭐하고 있는 거지?
끝에는 떡밥을, 그 매운 낚싯대를 지금 대를 피면서도 땀이 줄줄 흐릅니다. 수심은 한 방에 맞췄다고? 한 번 더 해봅니다. 답 나왔네요. 왼쪽이 좀 깊고 오른쪽이 조금 덜 깊고. 바닐라 글루텐, 딸기 글루텐, 옥수수 글루텐 섞은 거예요. 방금 전에 좀 캐스팅이 형편없이 돼가지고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줄이 엉켜가지고 이거 푸는데 한 20분 정도 시간을 썼습니다. 참 아까운 시간인데 늘상 있는 일이죠. 왔습니다. 섰어. 왔습니다. 섰어, 왔습니다. 섰어. 섰어, 왔습니다. 네. 아랫바늘 물었는데 내려갔어요, 지가. 네. 여자친구 같습니다. 다시 한번. 와. 에이, 작네. 와. 야, 그냥 그걸 보다니. 그 정도면 한 7시 됩니다. 반 빠졌나?
네, 네. 살짝 올리는 거 잡아내는 이 맛도 좋습니다. 아하. 아! 먹었는데 위에 바늘을 올렸습니다. 위에 바늘로 올리는 입질이었습니다. 정읍이고요. 와! 아, 이거 사이즈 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참게네. 참게도, 씨, 이거. 어? 아, 참게네, 이거. 아, 씨. 사이즈가 되네. 사이즈가 되는 참게네. 아, 진짜. 야야야야. 착하게도 줄을 엉켜놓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예의는 있는 놈이네요. 알면서도 당한다. <clears throat> 예. 이렇게 7월 27일 화요일 오후 10시 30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초저부력 채비로 해서 낚시를 하였는데요. 붕어 6치 7치 붕어 내수하였습니다. 이후에 계속 입질이 들어와서 좀 조과가 호조항을 보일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참게가 달려들어서 그 근처에는 붕어들이 많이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잡아보려고 노력을 하였지만 계속 참게가 덤벼서 한 마리는 나오고 허챔질의 연속이었습니다. 지금 초저부력 채비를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혹시 2시간, 3시간 이렇게 짬낚시 하는 시간이 많이 나시는 분이 있으실 거거든요.
한두 번쯤 꼭.
해보셔가지고 꼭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짬낚시가 때로는 인생 낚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